실행되는 출력문에는 참 아니면 거짓이래요. 실행되는 출력문에는 참이 맞겠죠. 그죠? 참이어야 요 안쪽이 실행될 거니까요. 그죠? 얘는 뭐예요? 그냥 true예요, true. 그럼 얘는 무슨 뜻이에요? 이 다섯 번째 줄.
참.
얘는 그냥 무조건 참이라는 거예요. 조건식이 없어요. 무조건 참이에요, 얘는. 그럼 이 안쪽 구문은요? 실행이 되겠죠.
돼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얘는 이거랑 별반 차이가 없는 거예요.
네.
이해되시죠?
네.
얘는 그냥 실행이잖아요. 얘도 따지고 보면 그냥 실행이잖아요. 맞죠?
네.
얘는 거짓이란 뜻의 false고요. 그래서 이 안쪽은 실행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좀 구별을 하기 위해서 이 넘버링을 좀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 거짓은 안 나오는 게 맞겠죠. 그렇죠?
네.
참 1만 나왔고요. 그러면 자, 다음 거. 자, A가 뭐예요?
10이요.
A가 10이죠. A를 10으로 보면 되는 거죠, 이제.
네.
맞죠? 변수 공간 A에다가 10이라는 값을 넣었잖아요. 여기서 A는 뭘로 봐요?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쵸? A를 10으로 써보면 되는 거예요. 얘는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아요.
10은 10과 같다잖아요.
맞아요.
이게 동등하다는 의미예요, 자바에서는. 그래서 10은 10과 같다. 얘는 맞는 말이니까 true라고 할게요. 그냥 T, T, E 이렇게. 자, 얘는요?
틀려요.
여기서 A는 뭘로 봐야 돼요?
10.
10이죠. 왜 10이에요?
위에서 저 int a는 10이라고 선언을 했으니까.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아,
이 중간에서 값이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잖아요.
네.
여전히 10이에요. 그래서 얘는 선언은 된 거는 여기서도 알 수 있었잖아요. 선언된 거는 여기서도 써먹었잖아요. 이 중간에서 값이 바뀌었느냐 하는 거예요. 얘는 안 바뀌었죠. 그럼 얘도 여전히 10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는 10은 10과 같지 않다니까 거짓이겠죠. false 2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얘가 결과적으로 실행되면 뭐가 남는다고요? 이 연산 결과는 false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 더하기 5가 15이듯이 A랑 10과 뭐 같지 않다의 결과는 false가 되는 겁니다.
네.
이해되시죠? 그럼 얘는요? 얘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
거짓이죠. 거짓이죠. 10은 얘도 값이 바뀐 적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10은 10 초과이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얘는.
아니.
포함이 아니죠.
네.
이 밑에 게 포함인 거죠. 이상. 10은 10 이상이다. 맞는 말이죠, 얘는. 그렇죠. 이 두 가지 차이점. 얘는 포함 관계가 아니고요. 얘는 포함이고요. 다음 거. 자, b라는 변수를 만들고 얘도 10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럼 얘는 뭘로 해석하면 돼요?
A 10.
이후부터 b를 뭘로 봐야 돼요?
10이요.
10이죠. a는요?
10이요.
A도 10이에요. 왜?
아직 안 바뀌었.
그죠? 값이 바뀐 적이 없잖아요. 10은 10과 같다 라고 봐도 되는 거죠. 그죠? 10은 10과 같다. 맞는 말이니까 true 4가 될 거고요. 자, 여기 아까 했었죠. boolean. 얘는 뭐냐면 자, int는 정수 전용 변수죠. Int는 정수만 들어갈 수 있어요. 요 위에서 a랑 b를 선언할 때 앞에 int라고 써줬잖아요. 그래서 a랑 b는 오직 정수밖에 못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는 c를 보니까 앞에 boolean이라고 써줬어요. 그죠? 그럼 얘는 true나 false밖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건 안 돼요. 아까 했었잖아요. 오류 났었잖아요, 이거. 그죠? 이 녀석의 연산 결과는 뭐예요? 이것만 딱 보세요, 얘만. False죠, false. 10은 10과 다르다 라고 봐야 되는 거니까요. A랑 B는 값이잖아요, 여기서는.
네.
그죠? 10은 10과 다르다가 들어가고 싶은 건데 얘가 정수만 들어갈 수 있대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그죠? boolean이라고 하나 써줘야 되는 겁니다, 얘는. 틀린 말이라서 얘는 false가 이렇게 될 건데 요 앞에 C가 boolean이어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 C는 이제 논리 전용 변수가 된 겁니다. 논리 전용 변수. 그래서 네, 요게 맞는 말이고 true만 false만 담을 수 있다. 이거 하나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보시면은 요것도 있어요. 딱 요만큼만 식을 떼왔을 때 C는 A랑 B랑 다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연산자가 총 몇 개예요, 그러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또 있죠.
네.
두 개죠. 누가 먼저 되느냐 이런 거예요. 누가 먼저 돼요, 여기서는?
앞에 거.
1번, 2번?
2번.
연산자면 앞에 거 아닌가요?
얘는 무슨 연산자예요? 요거 요거 첫 시간에 썼을 거예요. 첫 시간에.
아, 다른
이거 무슨 연산자죠? 이거 대입 연산자였죠. 넣겠다는 의미의 대입 연산이었잖아요. 얘는 는 하나짜리 기억나세요?
네.
얘는요? 다르다는 의미의 논리연산자였죠. 누가 먼저 돼요?
2번.
2번이 먼저 되죠. 얘를 연산을 끝내놓고 넣는 게 맞는 거잖아요. 앞에 게 먼저 된다? 그럼 C에다가 A를 넣고 얘가 B랑 다르다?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냥 상식적으로 딱 봤을 때, 모양만 딱 봤을 때 얘가 먼저 되는 게 맞는 거죠. 그죠? 그래서 키워드 하나 드릴게요. 이런 게 있어요. 얘 한번 찾아보세요. 누가 먼저 되느냐 이런 게 있어요. 이거는 증감은 지금 안 보셔도 되는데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누가 먼저 되느냐. 좀 어려운 말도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이해 안 돼도 일단은 보세요. 그냥. 그래서 우선 결론은 얘가 먼저 된다는 거. 그래서 이 결과가 여기 들어가는 게 맞는 거잖아요. 맞죠? 자, 그럼 C는 뭘로 보면 되는 거예요? C에는 뭐 들어있어요 지금? false 들어있죠. 왜? 얘가 틀린 말이니까.
네.
10은 10과 다르다 라고 읽으면 되는 거잖아요, 얘는.
네.
그럼 이 결과는 false로서 C에 담길 거고요. 결론은 이 녀석은 false예요. 그럼 이 이후로는 C는 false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 안쪽이 false면은 얘는 실행이 안 되겠죠.
네.
false 몇이냐? 4구나. 어. 그럼 얘는요? 얘는 뭘로 보면 돼요? false는 false와 같다.
T.
맞는 말이죠, 얘는. 그쵸? 거짓은 거짓이다. 맞는 말이니까 true가 되는 거고요. 얘는 뭐라고 읽으면 돼요? C가 뭐예요?
First.
false가 아니다 라고 읽으면 되는 거예요. 앞에 느낌표 붙으면 반전이잖아요. not의 의미예요. not. not. not false 이렇게 해도 돼요. 거짓이 아니다면 당연히 true밖에 없는 거예요. 얘는 답은. 그게 아니래요. 그럼 얘는 다시 false로 복귀하는 거죠. false 5번 될 거고. 저 요 안쪽까지가 지금 true잖아요. 그게 아니라고 했으니까 false가 다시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d라는 변수를 만들고 여기는 true가 담겨져 있어요. 그럼 얘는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false.
C가 뭐였죠? false였죠. 얘는요?
True.
true죠. 그죠?
다르니까 T가 맞습니다.
다르니까 저는 다르니 뭐 쉽죠, 얘는. 그죠? T7이구나. T7. 자, 얘는요?
False.
이걸 막 실험을 통해서 하시면 안 됐어요. 얘는 사실 이건 하나하나 좀 따져 보셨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거 하신 분들 뭐가 제일 먼저 연산될까요?
22 2보다 크다.
20와
22
2보다 크다.
맨 앞에 거.
이거요?
네.
그 다음은요?
13보다 크다.
이거요?
네.
그 다음은요?
true랑 false랑 다르다.
true랑 false랑 다르다 이거요?
네.
지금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해요?
네.
아니에요. 이 녀석의 실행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얘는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아요.
맞는 말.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죠. 얘는요?
맞아요.
맞는 말.
맞는 말이면 얘도 true겠네요. 맞죠? 그 다음은요?
T랑 T랑
얘가 먼저예요. 이게 아니에요. 여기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얘가 먼저예요. 자, 이 기호는 뭐죠?
And
and입니다. And. And는 그리고, 그리고란 뜻이에요. 여기 나오는 이 기호는요?
다리 5월.
or의 또는이에요. 또는. 쉽게 말해서 그리고로 이 두 조건이 엮여 있다면 얘네 둘 다 참이어야 얘는 t로 바뀌고요. true로 바뀌고요. 만약에 이게 or로 엮여 있다면 둘 중 하나만 참이어도 t로 바뀌어요. 말이 좀 어려울 텐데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뭐가 있을까? 장동건은 남자이고 잘생겼다. 맞는 말인가요?
네, 맞아요.
맞는 말이죠.
네.
이게 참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것도 참이라고 가정했을 때 둘 다 맞는 말이죠.
네.
그죠? 그러면 이거는요?
맞아요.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죠. 그죠? 잘 보세요.
이거는요?
맞는 말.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얘는 또는이잖아요. 얘는 또는이죠. 이거 아니면 이건데 얘가 맞았잖아요. 얘는 틀렸어도 얘는 맞는 말이죠. 전체적인 문장으로 봤을 때. 그럼 이거는요?
False. 틀린 말.
틀린 말이에요. 얘는. 왜? 둘 다 틀렸잖아요. 얘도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엮여 있어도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요? 틀린 말이죠. 여기서 뭐뭐 이고는 뭘 뜻하죠? 얘는 and예요.
N.
얘는 and. 여기선 이렇게 ampersand 두 개로 표현을 합니다. ampersand 두 개. 그래서 얘는 양쪽에 있는 이 조건이 둘 다 맞아야 맞는 문장이에요. 지금 조건이 두 개잖아요.
네.
맞죠? 얘가 and로 엮였느냐 또는 or로 엮였느냐. 얘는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아요.
맞는 말이잖아요. 얘가 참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맞는 말이고 얘는 틀린 말이고 여기서는 이렇게 씁니다. vertical bar 두 개. 얘는 역슬래시, shift 역슬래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얘는 or의 뜻이에요. 이해되시죠, 이거? 자, 그럼 얘는요?
맞아요. T.
맞는 말이죠. 얘는 T로 바뀔 거예요. 그 다음은요?
T랑 true랑 false.
T와 true와
그죠? 에? 이렇게요?
아니, true랑 false.
true랑 false랑 다르다. 얘가 먼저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뭐가 돼요?
T.
맞는 말, 틀린 말?
맞는 말.
T.
맞는 말이죠. 다르다니까요. true랑 false랑 다르다잖아요. 그 다음은요?
T랑 T랑
얘가 먼저죠. 앞에 거 먼저 해결해놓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은 이렇게 되겠죠. 얘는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M
틀린 말이니까 false가 될 거고요. 결론은 true랑 false랑 and로 엮였어요.
M.
둘 다 맞는 말이어야 맞는 말인데 얘는 둘 중 하나가 지금 틀렸기 때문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얘는 거짓이에요. F6이겠네요. 이해 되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처음에 어떻게 변해요, 얘는? 뭐가 먼저 돼요? 당연히 얘가 먼저 되겠죠.
네.
true, true. 그 다음 거는 얘겠죠. 얘도 true. 그 다음은 뭐예요?
시간
얘가 먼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은
그
얘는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맞는 말이죠. 그럼 얘가 먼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은요?
버스.
얘가 false로 바뀔 거고요. 얘는 결론은 뭐예요, 그러면? 둘 중 하나만 맞아도 맞는 거죠. 얘가 or니까요. 뭐뭐 이거나 뭐뭐잖아요. 그죠? 남자 이거나 뭐 이런 거, 여자 이거나 둘 중 하나만 참이어도 참이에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될 겁니다. 위에 거랑 아래 거랑 결과가 달라요. 뭘로 엮여 있느냐에 따라서. 그러면 이거는요? false랑 false랑 or로 연결되어 있대요.
버스.
얘는 어쩔 수 없어요. 둘 다 false잖아요. 이해되시죠? 둘 다 false는 어쩔 수 없어요. 자, 요 관계에 대해서 조금 보셔야 돼요. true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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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로 이렇게 엮여 있는 거, 이것만 딱 합시다. true랑 true랑 and랑 엮여 있는 거, 그리고 false랑 false가 하나라도 섞여 있는 거, 그리고 false랑 false랑 이렇게 엮여 있는 거, 또 true랑 true랑 엮여 있는 거, 또 true랑 false랑 엮여 있는 거, 그리고 false랑 false랑 엮여 있는 거. 얘 다 뭐예요? true죠? 얘는요?
벌스.
false예요. 얘는요?
벌스.
얘는 false예요. 얘는요? true죠? 얘는요?
P.
true예요. 얘는요? F예요. 아시겠죠, 이거? 그죠? 이렇게 양쪽을 놓고 봤을 때 and로 엮여 있다. 둘 중 하나만 이렇게 잘못돼도 그냥 다 false예요. 대신에 얘는 하나까지는 봐줘요. 이렇게 엮여 있어도 둘 중 하나가 참이면 true로 바뀝니다, 얘는. 근데 둘 다 참이 아니면 얘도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는 뭐예요? 얘가 먼저 되겠죠? 아니지. 얘가 뭐가 돼요? false. 얘는요?
F.
이 경우죠.
네.
그쵸? 얘도 그래서 거짓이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네.
자, 이걸 실행했을 때 여기에 거짓이라고 써있는 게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왜냐? 여기가 거짓이었다면 얘는 실행이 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죠? 만약에 이 조건이 거짓인데 얘가 나왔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전제 조건이 여기가 참이어야 얘가 실행되는 거였잖아요.
네.
맞죠? 이렇게 true의 의미로 적어 놓으신 것들만 다 나오는 게 맞는 겁니다. 여기 뭐 빈칸 있거나 뭐 false, 거짓 이런 거 나오면 안 돼요. 걔네들은 애초에 실행이 안 되는 녀석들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넘버링 해서 해보신 분들은 좀 더 잘하신 거예요. 네. 그냥 참거짓만 써서는 몇 번째 누가 잘못됐는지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서 좀 쉬었다가 하죠.